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Kyunghyun 마케팅 연구소 창업 계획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우선 창업 배경을 설명드리자면은, 어, 아이엠에프 사태와 세계 금융위기를 겪으며 베이비부머 세대의 아, 자영업 진출이 늘어나는 현실에서 경쟁력 확보를 못하고 고전하는 기업이 많아 소규모 기업이, 소규모 기업에 적합한 마케팅 기업을, 기법을 전수하여, 전수하여 도움을 주고자 함입니다. 어, 비즈니스 컨설팅은 어, 비즈니스 현 환경의 약자로서 강자의 경영 방법을 흉내내지 않고 약자의 전략 전술을 개발하여 전수하였고 다수의 성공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아, 소상공인 마케팅 협회와 비즈니스 컨설팅의 마케팅 기술사를 중심으로 한 협업으로 교육과 컨설팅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일 인 기업 형태로 출발하기 위해서 약 오천만 원 정도의 창업자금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자기자본 및 창업지원자금으로 조달할 계획입니다. 비즈니스 컨설팅의 성공 실천의 회화 약 삼 개월 과정으로 사십이 기까지 실시가 되는데요. 아마 유대관계를 아, 활용해서 추천 및 아, 세미나를 통한 아, 고객 확보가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창업 아이템을 설명하자면은 소규모 기업은 아, 비즈니스 환경의 약자로서 경영 전략과 전술이 달라야 함에도 불구하고 강자의 전략 전술을 흉내내다 실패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어, 이해 개선을 통한 효과적인 마케팅을 실시하고 고객 관리를 통한 이익 증대를 꾀한다 하는 것이 개요가 되겠고요. 종업원 삼십 인 이하로서 대상 기업을 한정할 수, 할, 할 경우에 수요자는 무궁무진할 것입니다. 지역 일 등 전략, 취급 상품의 차별화, 고객 관리의 차별화를 통해 대기업이 따를 수 없는, 따라올 수 없는 사업을 추진한다. 어, 대상업체의 경영 환경에 필요한 스마트폰 어플의 코디 및 교육 지도를 통해서 차별화된 컨설팅 실시를 할 수가 있다 하는 내용이고요. 마케팅 강의를 통한 전략 전술을 전파할 경우에 컨설팅으로 연결되기 쉬우며 동반 성장 전략이 효과적으로 추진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사업 현황 및 전망에 대해서는 목표 시장의 규모 및 예상 수요를 종업원 삼십 인 이하의 기업은 우리나라 기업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상회합니다. 아, 이들 기업 모두를 목표 시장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우선 강서구 양천구를 중심으로 대상업체를 발굴하여 강의 및 컨설팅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매출 및 수익 증, 수익 창출 가능성에 대해서는, 아, 대상 기업이 비교적 많은 편이나 컨설팅을 원하는 기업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추천을 받고 세미나를 개최해야 됩니다. 단기적인 수익은 바라지 않으며, 아, 장기적인 관계 유지가 이루어진 후에 수익을 추구할 것입니다.
네, 수고했어요.
사업화 계획으로는, 어, 상품화 계획으로는 약자 기업 마케팅 관련 전략 전술 연구를 이천십이 년 십이월부터 집중해 왔으며 에스비에이 경영 컨설팅 과정과 고객 설계 과정을 이천십삼 년 십이월까지 수료 상품화 계획이며 소요 비용은 미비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일 인 기업으로 출발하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파트너를 영입하여 협동조합 형태로 운영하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마케팅 전략으로는 아이템의 가격 전략, 삼 개월 과정 마케팅 강의 주 일 회에 컨설팅, 배터리 판매는 백오십만 원 정도, 어, 프로모션 및, 어, 판매 전략으로는, 어, 비즈니스 성공 시점의 기존 회원의 추천과 소상공인을 위한 무료 세미나 개최 및 사후 관리를 통해서 프로모션이 이루어질 것이고, 어, 손익분기점은 뭐 초기 손익분기점 분석 동안 보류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업비는 일 인 기업 운영에 필요한 기본 경비, 일반 관리비와, 아, 세미나 실시, 운영 장소, 어, 임차료 약간 정도 그렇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 매출 계획은, 아, 사업비 조성 및 세방법 사용 계획으로는, 아, 일반 관리비 및 세미나실 임차료 지급, 아, 자기자본 및 창업지원 자금으로 가능할 것 같고, 아, 창업 초기에 매월 매출 계획은 월 한 오백만 원 정도, 백오십만 원.